여든을 바라보는 선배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는 동안 가장 두려웠던 순간은 직장을 떠나고 나서부터였어요. 앞으로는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봐. 그리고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거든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셨습니다. 은퇴란 단지 회사를 떠나는 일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정체성과 역할, 삶의 리듬이 송두리째 바뀌는 중대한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은퇴설계 전문 상담사 한소영입니다. 삼십 년 넘게 시니어 재무상담실에서 일하며 오천 명이 넘는 오십 대, 육십 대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 뵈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또 해결책을 찾아가며 한 가지 분명하게 느꼈습니다. 은퇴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 자리에서 인생 이막을 앞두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조금 더 안정적이고 덜 불안한 은퇴 이후의 삶을 그려보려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은퇴가 얼마나 두렵고 막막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두려움을 지혜롭게 이겨낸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눌 예정이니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을 함께 설계하는 시간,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오십 대와 육십 대, 그러니까 인생의 반환점을 지난 우리 세대가 가장 많이 마주하는 현실, 바로 은퇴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자신을 돌아볼 틈도 없이 바쁘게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득 달력을 넘기다 보면 퇴직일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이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하죠. 많은 분들이 그 순간에 마주하는 생각은 비슷합니다. 앞으로 뭐 하며 살아야 하지? 이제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지? 혹시 남은 삶이 뒷방 노인처럼 쓸쓸하지 않을까? 그런 고민은 비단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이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는 참 독특한 세대입니다. 흔히 낀 세대라고 불리죠. 부모님은 여전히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자식들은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거나 학업 중이라 경제적 지원이 필요한 상황.
결국 부모도 자식도 모두 챙겨야 하는 더블 케어 세대가 바로 우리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실제로 부모와 자녀를 동시에 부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역할을 감당하면서도 정작 본인의 노후에 대해서는 준비할 틈도 여유도 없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게다가 열심히 일한 결과로 어느 정도 자산은 모았지만 그 대부분이 부동산에 묶여 있다는 사실도 문제입니다. 가구 평균 자산이 오억 사천만 원을 넘는다지만 그중 대부분이 집이라는 점에서 당장 쓸 수 있는 돈은 부족하다는 말이 됩니다. 현금 흐름이 없는 자산은 위기 상황에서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병원비가 필요할 때, 자녀의 갑작스러운 사고나 실직이 생겼을 때, 혹은 본인의 삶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을 때 자산이 많다는 사실은 별로 위안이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유동성 부족은 은퇴를 앞둔 많은 분들이 공통으로 겪는 불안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걱정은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급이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공백 없이 이어지는 연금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국민연금 외에는 뚜렷한 소득원이 없습니다. 연금 수령까지 생기는 몇 년간의 공백기, 이른바 연금 크레바스를 어떻게 메울 수 있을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가 두려운 이유는 단순히 돈 때문만이 아닙니다. 내가 사회에서 어떤 역할도 하지 않는 존재가 될까봐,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까봐 불안한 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몇 개월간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주저앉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미 은퇴를 경험한 선배님들의 후회 속에서 배운 교훈을 함께 나눌 겁니다. 무엇을 미리 준비해야 은퇴 후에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지, 그리고 자산을 현금 흐름으로 바꾸고 소득 공백기를 안전하게 건너는 현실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전문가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준비해 보시죠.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은퇴라는 낯선 길 앞에 서 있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일 겁니다. 이미 먼저 은퇴를 경험하신 선배님들의 이야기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지혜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가장 큰 후회는 재정 관리입니다. 실제로 어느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녀에게 은퇴 전에 가장 준비하지 못해 후회되는 점을 물었더니 절반 가까운 분들이 재정 관리를 꼽았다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개인연금 관리를 소홀히 했던 점이 가장 아쉬웠다고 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은퇴 후에야 깨달았고 개인연금의 중요성을 미리 알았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었을 거라는 후회가 많았다고 하네요. 또한 많은 분들이 놓쳤다고 말하는 부분이 투자입니다. 젊었을 때 조금만 더 공부하고 주식이나 펀드, 간접 투자 등에 관심을 가졌다면 자산을 더욱 불릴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듯이 은퇴 후 삶이 과거보다 훨씬 길어졌기 때문에 자산을 안전하게만 보관해서는 부족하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투자 활동이 삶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이야기들을 종합하면 결국 금융 자산의 확보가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좌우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만 가지고 있는 것보다 유동성 있는 금융 자산, 즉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자산을 얼마나 준비해 뒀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수도권 은퇴 가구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도 노후 만족도가 높은 가구는 부동산 규모가 크다기보다 금융 자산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살면서 가장 필요한 건 당장 쓸 수 있는 돈이라는 단순한 진리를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금융 자산을 어떻게 안전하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구조를 강조합니다. 국민연금 외에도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나 연금저축펀드, 장기적으로 활용 가능한 금융상품들을 적극 활용해 정기적으로 소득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조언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요즘처럼 보이스피싱, 사기 사건이 끊이지 않는 시대에 현금을 무조건 많이 들고 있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융자산은 가능하면 연금 형태로 분산시켜 쉽게 인출되지 않게 하면서도 꾸준히 지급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돈은 내가 지켜야 하지만 연금은 나를 지켜준다는 말처럼 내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산을 관리하는 방식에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시장의 변동성이 커서 전문가들은 위험 분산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부동산에만 올인하거나 특정 종목에만 투자하는 방식은 위험하다고 합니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다양한 포트폴리오, 예를 들어 주식과 채권, 현금성 자산, 원자재 등의 적절한 분산 구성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중요한 건 한 번 세워둔 계획을 끝까지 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계속해서 조정해 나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재정 문제만큼이나 많은 후회를 낳는 것이 바로 퇴직 후 일자리에 대한 준비 부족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퇴직 시기를 조금 늦추거나 퇴직 전에 새로운 일자리를 미리 준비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은퇴 후에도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결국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중에서는 제이의 인생을 위해 자격증을 준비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가기술 자격을 취득하는 중장년층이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빠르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자격증을 따는 것을 넘어 새로운 삶을 위한 준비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남성분들은 지게차 운전기능사나 전기기능사 같은 실무 중심의 자격증을, 여성분들은 한식조리기능사나 컴퓨터 활용 능력 등 실생활에 유용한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직업상담사, 숲해설가, 관광통역안내사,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같은 자격증도 많은 중장년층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반영해 서울런 사오오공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 학습과 취업을 연계한 통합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자산을 어떻게 유동화할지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집을 팔기보다는 그대로 살면서도 그 가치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일정 조건만 충족하면 국가 보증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통해 새로운 삶의 기반을 다지고 있다고 하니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금융상품 이야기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일부에서는 종신보험의 연금 전환 기능을 보고 노후 준비에 좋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종신보험은 본래 사망보장을 위한 상품으로 저축이나 연금의 기능은 부차적입니다. 적립금이 적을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동일한 보험료를 납입하더라도 연금보험에 비해 수령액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종신보험은 남겨진 가족을 위한 용도로 신중하게 선택하고 노후 자금을 위한 수단이라면 연금보험이나 저축성 보험을 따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 납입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사업비나 위험보험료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기대만큼 수익을 얻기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유 자금이 있다면 기존 저축성 보험에 추가 납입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은퇴 후 후회하는 부분이 건강과 인간관계, 그리고 취미생활입니다. 몸이 약해지기 전에 운동 습관을 들였더라면, 외롭기 전에 인맥을 조금 더 관리했더라면, 여유가 있을 때 취미를 만들어뒀더라면, 이런 후회는 단순한 아쉬움이 아니라 노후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병원비 부담이 커지고, 친구가 없으면 외로움에 지치기 쉽고, 취미가 없으면 무료한 삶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재정관리는 생활비 마련뿐 아니라 이런 삶의 질 전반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은퇴라는 인생의 큰 전환점을 앞두고 우리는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후회했던 것들, 준비가 부족했던 부분, 그리고 그 속에서 얻은 소중한 교훈들까지. 지금껏 살아오신 시간만큼 앞으로 펼쳐질 두 번째 인생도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얼마든지 밝고 건강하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이제 막 인생 이막의 입구에 서 있는 시기입니다. 퇴직이라는 단어가 점점 현실로 다가올수록 어떤 분들은 초조함을 느끼고 어떤 분들은 이제야 여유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한 가지는 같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리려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핵심은 바로 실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 아무리 훌륭한 계획도 머릿속에만 담겨 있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자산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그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결국 노후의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국민연금 외에도 연금저축이나 개인형 퇴직연금 같은 계좌를 미리 준비해 두셨다면 은퇴 이후에도 꾸준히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비상금은 적정 수준으로 따로 마련해 두고 여유 자금은 금융자산으로 분산시켜 두면 갑작스러운 경제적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이 자주 강조하는 것처럼 목돈보다 흐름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보험입니다. 특히 종신보험처럼 구조가 복잡한 상품은 가입 목적이 무엇인지, 나에게 꼭 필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연금처럼 쓸 수 있다는 말만 듣고 가입했다가 실제로는 기대한 만큼의 수령액이 나오지 않아 후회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보험은 보장에 집중하되 노후 자산 마련은 연금 중심으로 전략을 짜는 것이 더 현명하다는 조언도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자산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 자산이 현금처럼 쓰일 수 있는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집은 지키되 활용하는 방식, 즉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생활비를 마련하는 전략은 현실적으로 아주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자산은 유지하면서도 월급처럼 생활비를 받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입 조건과 지급 방식 등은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은퇴 이후에도 소득을 만들 수 있는 나만의 일자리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이라는 것은 단지 돈을 버는 수단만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감과 삶의 활력을 유지시켜주는 원천이기도 합니다. 자격증을 새로 준비하거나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일, 자신이 그동안 익힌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등 다양한 길이 열려 있습니다. 처음엔 작고 느리게 시작하더라도 그 시도 자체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사람과 관계입니다. 은퇴 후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가까운 친구나 이웃, 취미 모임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삶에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준비와 함께 사람을 만나는 시간, 나누는 말 한마디가 정신 건강과 삶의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준비는 건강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고 인간관계가 좋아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모든 것이 의미를 잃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매일 삼십 분이라도 걷는 습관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꾸준히 쌓이면 어느 순간 든든한 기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천천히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자산을 점검하고 연금 계좌를 다시 확인해 보고 혹시 놓친 혜택은 없는지 챙겨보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안정을 가져옵니다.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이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안정적이며 즐거울 수 있도록 저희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혼자 보기 아까우신 분들은 주변 분들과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인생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하고 현실적인 주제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